렌다입니다. 오늘은 콜라보를 해볼 건데요. 우다TV요.
나 TV 없어.
아, 가. 아, 간지러워. 아, 가라고.
아, 저 뻥충이 있다.
어.
뻥충이.
뽕숭이랑 글리치랑 모라다이아랑 같이 콜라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대신 그 방학 아닐 때는 2부 가야 된다.
어. 근데?
1부 오면 된다.
응.
안 돼!
알라.
여기서 유튜브 큰 사람, 유튜브 40명 넘는 사람 여기서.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하나.
뭔데 뭐가?
혼돈 여기가 없잖아, 지금.
내 옆에 있어.
아니, 전화하고 있는 사람 중에서.
어?
자, 여기는 우다TV와 뽕순이와 글리치랑
전화하고 있는 사람 중에서. 손다운까지 합쳐서.
모라다이아랑 같이 유튜브를 찍습니다. 콜라보 영상.
손다운까지 합쳐서.
나 바로.
손다운 너 구독자 몇 명이야?
뭐라고?
구독자 몇 명이냐고?
가볼게.
47이라고?
40, 47.
아, 47? 47 맞지? 야, 손다운! 너 나랑 구독자 수가 똑같다.
승찬이 오빠 있어?
손다운! 내 유튜버 47명이야. 구독자 수가.
승찬이 오빠.
어.
유튜브 이름 뭐야?
모라다이아. 아니, 모라다이아.
뭐라고?
모라다이아.
아이고야, 달고나, 얇게 달고나 맛이 나.
먹는 거는 하나.
모라?
여기서 하나인 것들을 찾아서 숫자.
아까나 너는 이걸로.
모라 다이아.
굳이, 굳이, 굳이. 아니, 왜 때려?
숫자 2는
아.
이걸 이어붙여 숫자를.
아니, 남두이한 팀킬 해버렸어, 실수.
승찬이 오빠.
아,
프로필 사진 뭐야?
뭐가?
승찬이 오빠 프로필 사진.
강아지.
무슨구나.
좀 비켜줄래? 나
강아지예요.
뭐라고?
이 과일은 몇 개 있어요?
오, 진짜.
아니야?
난 100개 넘는데?
이거야. 이 숫자만큼 요 그림에다가 색칠을 해줘. 숫자 보면 이거 뭐예요? 1이죠. 그러면은 세 개 중에서 하나만 그려야 돼요.
아니, 너 왜 나한테 써? 나도 이거 쓸 거다.
한글 책들과 승아야?
어? 나 이제 끊어야 나 끊었는데.
숫자 1부터 10까지 써봐. 첫 번째. 1부터 봐.
이거 내가 한번 저렇게 못 들어보.
손다오,
1.
왜?
구독해줄 거야?
옆에 2, 3,
구독해줄 거야?
몰라, 승찬이 오빠 난.
야, 승찬아, 내가 찾아서 해줄게, 내가.
6,
어.
모라 다이아지.
어.
5. 이렇게 봐. 하나, 둘, 셋. 그래.
어, 모라 다이아. 채널. 이네.
하나,
결혼해줄래.
하나. 딱 아니, 엄마처럼 5. 하나, 하나.
했어?
야.
어, 로보돌도 나온다.
아, 알아.
구독자 48명 됐어?
나도 구독은 해놨거든?
그래.
어.
봐봐.
나중에 봐줘봐.
그지?
어.
코 빠지려면 이거.
50명 가자, 50명. 50명. 50명이라도 가야 돼, 50명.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